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빛나는 매력, Youmi 십사 K 도금 다이아 트위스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당신의 데일리룩에 우아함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예니브 십팔 K, 십사 K 금목걸이가 놀라운 가격으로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일 착용하기 좋아요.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데일리 목걸이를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쇼핑백까지 함께 드립니다. 삼 위입니다. 찬란하게 빛나는 루키스톤 십사 K 고래꼬리 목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세련된 디자인에 삼십육 퍼센트 할인이 더해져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. 지금 바로 십사만 칠천 원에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여자친구를 위한 특별한 선물. 러브넛 순금 목걸이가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행운을 가득 담은 클로버 디자인으로 매일 행복을 선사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일 위입니다. 십팔 K 골드 통통 젤리곰 펜던트 목걸이. 사랑스러운 디자인에 당일 발송까지. 정품 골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